많은 암 환자분들이 혈액 검사를 받으면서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정상보다 과도하게 높은 비타민 비십이 수치입니다. 식사도 잘 못하고 영양 상태도 안 좋은데 비십이 수치가 이렇게 높다고요? 따로 비타민을 먹거나 주사를 맞는 것도 아닌데 암 환자분들 중 비십이 수치가 굉장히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비타민 비십이는 디엔에이 합성, 신경기능, 적혈구 생성 등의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많으면 좋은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암 환자에서 비십이 수치가 높게 나오는 현상은 결코 좋은 신호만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암 환자에게서 비타민 비십이와 결합하는 단백질이 과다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서 비타민 비십이는 단백질과 결합된 상태로 혈액을 돌게 되는데 암세포는 이런 단백질, 특히 합토코린을 지나치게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 비타민 비십이 결합 단백질이 많으면 비타민 비십이를 혈액 속에 많이 잡아두게 되어 수치가 상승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합토코린과 결합한 형태의 비십이는 세포에서 제대로 쓰이지 않는 비활성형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간세포의 손상으로 저장돼 있던 비타민 비십이가 혈중으로 방출되기 때문입니다. 간은 비십이의 주요 저장소입니다. 간암이나 암이 간으로 전이되어 간세포를 손상시키면 그 안에 저장돼 있던 비십이가 혈액으로 유출되며 수치가 오릅니다. 세 번째로 암세포의 빠른 세포주기 특성 때문입니다. 암세포는 세포주기가 빨라 빠르게 자라고 빠르게 사멸합니다. 이 과정에서 세포 내 비십이가 유출되어 혈중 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염증 반응으로 사이토카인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암은 만성 염증을 유발하고 이때 분비되는 인터루킨 식스와 같은 사이토카인은 비십이 결합 단백질 생성을 자극합니다. 즉, 염증성 반응이 비십이 수치 상승의 중요한 간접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혈중 비십이 수치가 높아도 정작 세포 안에서는 비십이가 부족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통 병원에서 측정하는 총 비타민 비십이는 우리 체내의 세포가 사용할 수 없는 비활성 형태인 비십이와 합토코린 결합이 대부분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환자에서는 비타민 비십이가 높아도 무기력증, 빈혈, 신경통과 같은 결핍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하지 않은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비타민 비십이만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호모시스테인, 메틸말론산과 같은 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보통 병원에서는 호모시스테인을 같이 확인합니다. 만약 비타민 비십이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호모시스테인 수치는 상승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비타민 비십이가 높게 측정되는 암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타민 B12 결합 단백질을 과도하게 생성하는 만성 골수성 백혈병, 간세포 손상으로 저장된 B12가 유출되는 간암 또는 전이성 간암이 있으며, 특히 간암 환자의 경우 비타민 B12 수치가 높을수록 예후가 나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폐암, 대장암, 유방암, 두경부암, 신장암, 요로상피암 등에서도 비타민 B12 수치 상승이 관찰되었습니다. 혹시 별도로 비타민 영양제를 복용하거나 주사를 맞지 않는데도 비타민 B12 수치가 높다면 원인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암 환자가 아니더라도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을 경우 비타민 B12 배설이 잘 안 되어 수치가 높을 수 있으며, 감염이나 류마티스 질환과 같이 체내 염증이 증가할 때도 비타민 B12 수치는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B12 수치는 높아도 실제 세포에서 이용할 수 있는 활성형 B12는 부족할 수 있으니 호모시스테인과 같은 추가적 검사로 필요시 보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